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국장에서 살아남기 네 번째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은요, 요거, 요거 만드는 방법이에요. 신한지주에도 나와 있네요. 요 화살표, 에이치엠엠도 그렇고 여기 나와 있죠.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 여기 저점 부근에서 화살표가 포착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죠. 요 화살표 신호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방금 보신 종목들의 특징이 뭐죠? 최근에 시장을 주도한 대형주들이죠. 근데 이런 대형주들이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요렇게 먼저 체크를 할 수 있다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 폭등 전 신호 받는 방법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설명드릴 이 화살표는요, 저번에 여러분들에게 강의해드린 내용 있죠? 그 내용을 이렇게 화살표로 표기가 되게 하는 방법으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아, 이런 종목에 이런 화살표가 나오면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구나, 내가 이 화살표를 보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고려해봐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뭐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다고 뭐 이 지표가 떴다고 바로 생각 없이 매수하면 된다, 요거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가지고 설정법부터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화살표를 지울게요. 화살표 삭제, 삭제 완료했고요. 설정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웅문에 종합 차트라고 있어요. 요 종합 차트 클릭하시고 화면 키우신 다음에 빈 공간에 우클릭하신 다음에 수식 관리자라고 있거든요. 요 수식 관리자를 들어가 주세요. 수식 관리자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보여요. 기술적 지표도 있고 신호 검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만들 지표는 화살표, 기술적 지표가 아니고 신호 검색이에요. 신호가 검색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신호 검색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창을 바꾸셔가지고 새로 만들기 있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새로 만들기 들어가셔가지고 검색 식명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러분들 뭐 보기 편하신 검색 식명 작성해 주세요. 저는 대형주 저점 체크라고 이렇게 이름을 정할 거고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 색상인데 그냥 뭐 이렇게 파란색 기본으로 놔도 될 것 같고, 표시는 매수 그대로 두시고 모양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심플하게 화살표 모양으로 합시다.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요. 다음에 수식을 좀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입력할 수식은 뭐냐면요, 거래대금 천억 이상이라는 수식을 입력해 줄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 슬래시 두 개 있잖아요. 요거를 입력을 안 하면은 요게 수식으로 적용돼 가지고 프로그램이 좀 꼬이거든요. 그래서 슬래시 두 개 입력을 하면은 요게 주석이라고 하는 건데 프로그래밍 용어인데요. 쉽게 설명드려가지고 그냥 메모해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수식을 입력하기 전에 이 수식이 어떤 수식인지 메모를 해두는 거고, 어쨌거나 거래대금 천억 이상의 종목만 화살표가 뜨겠다. 한마디로 거래대금 애매한 잡주들은 화살표 떠도 의미가 없죠. 그래가지고 C 곱하기 V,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요렇게 요게 거래대금 천억 이상의 수식이고요. 당연히 수식은 여러분들이 적기 힘드시니까 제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공유를 해둘 거고요. 그리고 다음 수식, 오일선이 이십 선 위에 있는 종목을 보겠다. 이거는 여러분들 무슨 의미죠? 정배열 종목만 보겠다는 거죠. 오일선이 보통 빨간 선, 이십일선이 노란 선인데 오일선이 이십일보다 위에가 있는 정배열 종목만 체크하겠다. 이런 수식이고요. 요 수식도 엠에이 오일선이 엠에이 이십일선보다 위에 위치하겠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수식은 이십일선이 일 년선 이백사십일선보다 위에 위치하겠다. 요거는 무슨 의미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정배열이어도 이백사십일 검정선이 위에서 감싸고 있는 종목들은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백사십일선에서 강한 저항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십일선 아래 이백사십일선이 깔려있는 종목을 보겠다. 장기 이평선보다 아래 있는 잡주들은 보지 않겠다. 힘이 약한 종목은 보지 않겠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엠에이 이십일선이 엠에이 이백사십일선보다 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표기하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오늘 거래량이 어제 거래량 대비 다섯 배 이상 터진 종목을 보겠다. 여기까지 요약을 해보면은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지는 대형주 중에 정배열이고 장기적으로 물린 사람도 없는 그런 종목을 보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거래량이 다섯 배가 터졌네요. 어떤 이슈가 있어서 다섯 배가 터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정배열 좋은 종목 중에 갑자기 좋은 이슈가 터진 그런 종목을 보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수식은 V, 거래량은 어제 거래량 대비 다섯 배 이상 터진 그런 거래량을 보겠다. 이런 수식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현재 주가가 이백사십일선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은 상태, 원래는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은 상태의 종목들도 많이 보기는 하는데요. 조건식인 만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을게요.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은 상태, 요거는 여러분들 무슨 의미죠? 제가 요런 정배열의 주식을 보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이 엄청 아래 여기 깔려 있어가지고 이백사십일 선 대비 요만큼 이 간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주가가 아무리 정배열이라 할지언정 너무 비싸죠. 굉장히 높은 자리에 떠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렇게 현재 주가가 요 이백사십일 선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은 상태, 한마디로 이백사십일 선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지 않은 그런 종목만 보겠다는 거죠. 너무 비싼 종목은 무리해서 체크하지 않겠다, 그런 의미고요. 조건식은 현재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 대비 일 점 이 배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은 종목, 그런 종목을 보겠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만 볼 거기 때문에 거래대금 천억 이상 시장을 주도하는 좋은 종목만 보겠다. 이렇게 설정했고, 그리고 깔끔한 종목만 보겠다. 정배열로 형성된 악성 매물은 적은 무난하게 우상향하는 종목만 보겠다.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십일선도 이백사십일선 위에 있으니까 무난한 정배열만 보겠다. 그리고 갑자기 왜 오백 퍼센트 거래량이 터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거래량이 갑자기 크게 실린 종목을 보겠다. 거래량이 크게 실리면서 정배열이 형성되었다는 의미는 호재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만 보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재가 있고 정배열이라고 해도 너무 비싼 종목은 보지 않겠다. 이백사십일 선 대비 너무 크게 오른 종목은 패스하겠다. 여기까지 설정을 했고요. 수식 검증을 눌러보면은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요거까지 확인을 받아야 돼요. 뭔가 코드가 꼬인 게 있는지. 그리고 요렇게 설정을 하시고 사용자 검색 눌러주시고 작업 저장 요거 눌러주시면요. 요렇게 대형주 저점 체크라는 수식이 생기고요. 이제 작업 저장했으니까 그냥 꺼버리셔도 되고요. 이 종합 차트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은 신호 검색이라고 있거든요. 요거 안 보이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닫혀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 문 버튼 있죠? 문 버튼 클릭하시면은 요거 나옵니다. 어쨌거나 신호 검색 들어가 가지고 사용자 검색에 대형주 저점 체크 요거 활성화 해주시면은 요렇게 화살표가 활성화 되고요. 요거 위에 대형주 급등 직전 요 수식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저점 체크랑 똑같은 수식이에요. 제가 미리 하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어쨌거나 이 수식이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에서 체크를 해주는 거는 사실인 수식이에요.
에이치엠엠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완벽한 바닥은 아니지만 시장을 주도할 대형주가 급등하기 직전에 체크를 해주는 건 사실인 수식이거든요. 삼성전기도 그렇고 굉장히 저점에서 잘 잡아줬죠, 수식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도 그렇고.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수식이 뜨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매매하면 되나요? 절대 아니죠. 아무 생각 없이 이 수식이 떴다고 고점에 매매하면은 아직 물려 계시겠죠? 이 수식이 확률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좋은 종목에만 이 수식이 뜨는 건 사실이지만 세상에 백 퍼센트의 매매 기법은 없고요. 항상 여러분들 보조 지표는 매수함이 위함이 아니고 매매에 도움받기 위한 지표예요. 승률이 높은 지표인 것은 사실이지만 이 당시에 어떤 뉴스로 이 종목이 상승했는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이슈인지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삼성전기도 마찬가지로 요 당시의 뉴스를 보면은 칠월 삼십일에 삼성전자 테슬라 성공 열쇠, 테슬라 동맹수혜 요렇게 역사적인 호재가 뜨면서 화살표가 포착이 됐고요. 어느 정도 좋은 이슈가 뜰 때 화살표가 뜨기는 하지만 한 번 더 강조 드릴게요. 어떤 이슈가 떴는지 장기적으로 좋은 이슈인지 체크 꼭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화살표가 떴을 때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 방법도 설명을 드리면요. 요거는 제가 사용을 해보진 않았는데 요거 대형주 저점 체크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요. 소리로 알림이란 게 있거든요. 소리로 알림 체크하시고 찾기 누르셔가지고 찾기 누르시면은 요렇게 키움증권 사운드 파일로 들어와질 텐데 사운드 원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사운드로 설정을 해보세요. 저장 누르면은 그리고 재생을 한번 해보면은 요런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은 아마 이 화살표가 등장할 때마다 방금 종소리가 울리면서 여기 신호관리자에 뜨는지 안 뜨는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종소리가 울리면서 어딘가 표시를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확실하지 않아 가지고 맞다 아니다 말씀드리긴 뭐하고 아마 제 생각에는 신호관리자에 뜨면서 사운드가 울릴 거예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볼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보조 지표는 매수하기 위함이 아니고 도움을 받기 위함입니다. 절대적인 보조 지표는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매매에 조금 도움을 받는 그런 지표일 뿐이니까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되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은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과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 매일 관심 종목 및 시장 브리핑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